안녕하십니까, 심마니와 약초선생입니다. 여기 와이프 손 엄청 빨라요. 이거 싸리버섯이에요. 싸리버섯 손질하고 있어요. 얼마나 그 흙이 많이 나오는지 거짓말 조금 보탤게요. 백 번 씻었어요. <laughs> 아우 진짜 씻어도 씻어도 계속 이게 나오네요. 흙. 그러니까 산에서 밑둥을 다 버리고 와야 돼요. 다 버리고 위에만 가지고 오면 돼요. 그래야 산에서 그게 포자도 남겨놓고 집에서 깨끗하게 이게 손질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 먹을 때 이렇게 지금지금 해갖고 어쩔 때는 그 뭐야 모래 같은 거 꽉 씹힌다니까요. 그러면 이빨, 어, 치아, 아, 이빨, 아, 무식한 행동했네요. 치아가 정말 작살난다니까요. 아이고, 엄청 닦았네요 지금. 헹구고 닦고 헹구고 닦고 헹구고 닦고. 아이고, 사 먹읍시다. 물값이 더 나갔네. 물값이 더 나가겠어요. 와이프 좀 성격이 깔끔하거든요. 무진장 닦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진짜 참 진짜 진짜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아까 그 싸리버섯 무진장 손질해가지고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그냥 이거 지금 두루치기 하려고요. 돼지 그 땡땡땡 이거 고추장이 들어가겠죠? 와이프 이, 일 급 조리사입니다. 예, 자격증도 있어요. 이거 딱 해서 어, 여기다 이려고.
그래서 오, 손 주지 마세요. 대파가 들어갔네요. 양파, 대파, 싸리버섯. 어, 대파가 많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고추장이 들어가네요. 고추장, 고추장. 오, 이야, 손으로 해야죠. 제맛이죠. 손맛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아, 와이프가 음식을 엄청 잘해요. 뭐 들어가죠?
양파 이거 썰어놨던 거.
아, 아, 예, 양파가 좀 부족해서 더 많이 넣었나 봐요. 오, 아, 버무려 줍니다. 그 버섯은 언제 들어가죠? 버섯은 언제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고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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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밑간을 해야 되는구나.
고기 이거 밑간 해놨 고기 밑간 해놨던 거랑 밑간 해놨었어요.
아, 예. 예, 어떤 밑간을 하셨죠?
진간장하고 후춧가루,
예, 예,
마늘, 설탕 조금, 네, 그렇게만 해놨어요.
예. 아, 예. 아, 난 단 거 좋아하는데 설탕 많이 넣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 그래.
이제 버섯 넣을게요.
오, 뭐 넣었어요? 아, 하이라이트. 그, 싸리버섯. 손질하기 너무 힘든 싸리버섯. 오, 정말. 오, 맛있겠다, 진짜. 근데 자기야, 고추 조금만 더 넣으면 안 돼? <laughs> 아, 제가 좀, 그, 전라도 사람이라서, 그, 얼큰한 걸 좋아합니다. 우리 와이프는 참고로 포천 사람입니다. 전라도 포천이 만나가지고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어,
조금 재워놨다가 볶으면 돼요.
아, 조금 이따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다시, 예, 불에 옹-, 올려서 볶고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소주 한 잔 먹었더니 혀가 꼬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양파, 고춧가루, 그다음에 고추장, 돼지고기, 청버섯 여러 가지를 넣어가지고 잘 볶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음식까지 해서 먹는 건 처음 올리는 건데요. 우리 와이프는 국가에서 주는 자격증이 있습니다. 한식 자격증. 맛있어요. 뭐 이걸 처음으로 공개하지만 아무튼 어우, 소리 죽여주네요.
엄마, 이거 의자를 왜 여기다 놨어?
지글지글 바글바글. 어우, 딸내미가 왔네요. 여보, 이거 좀 저어주세요. 어, 예?
익을 때까지 다 찍으면
어떻게 해요? 예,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일 급 자격증을 가진 요리사가 직접 한 어, 요리입니다. 싸리버섯, 이걸 뭐라, 돼지 볶음이라 그러냐? 제육볶음이라
쌀이 어, 두루치기. 돼지 싸리버섯 두루치기.
아, 그, 거기다가 이제 또 뭐야, 이거 부추를 얹었네요. 어, 전라도 말로 솔이라고 그러고요. 솔. 그 다음에 그 경상도 말로 부추, 정구지 이러는 건데, 아, 정력이 아주 좋다고 하네요. 이걸 왜 얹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깨까지 뿌리니까 너무 맛있겠네요. 자, 이 맛있는 요리를 오늘 식구들과 식구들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심마니와 약초산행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